<laughs> 2019년 3월 고3 가형 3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30번 문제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모든 4차 함수 fx에 대해서 f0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리고 다음 조건을 이렇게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4차 함수 fx에 대해서 f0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다. 그럼 fx가 고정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지. 그지? Fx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그럼 그 중에서 f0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겠구나. 그럼 fx가 여러 가지 형태가 나타날 수 있구나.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나중에 문제 풀 때 쓰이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이고, 가는 f1이 제로다. 그 다음에 f'1이 제로다. 1에서 미분계수가 제로라는 것은 뭐냐면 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라는 거니까, 이거는 x 빼기 1의 제곱을 fx가 인수로 갖고 있구나. 맞죠? 그죠? 맞지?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fx 형태가 4차 함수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x 빼기 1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다. int가 이제 가를 뜻하고, 나는 함수 fx가 제로가 되는 모든 실근은 10 이하의 자연수다. 자연수라고 되게 10보다 작은 자연수. 되게 제한적이에요. 1이라는 인수가 벌써 해가 한 개가 있는데, 그지? 중근으로서 있는데 다른 근들은 10보다 작은 자연수이다. 이런 거를 줬다는 것은 다른 근이 있다라는 말이 되겠지. 없으면 굳이 이런 말을 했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는 gx는 이렇게 함수를 2의 x-1제곱분의 3x 플러스 k라고 줬고, 함수 절대값 g.fx 합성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k의 개수가, 뭐야, 자연수 k의 개수가 4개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다 조건이 이제 핵심이 되겠지. 자, 그러면 함수 fx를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자, 함수 fx는 x-1의 제곱을 가지고 있으면서 해가 두 개가 더 있을 수 있는데 실근은 10 이하의 자연수이다. 그러면 x-알파, x-베타 이런 아이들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죠? 근데 이 알파, 베타가 어떤 식으로 위치해 있냐면 10 이하의 자연수 위치에서 있다. 그 다음에 우리는 gx 함수를 갖다가 이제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갖다가 따라가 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gx 함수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gx 함수는 어떤 식으로 형성이 돼 있냐면, 얘는 뭐 여러분들이 증감표를 이용해서 그린다면 얘는 함수값이 x에 0을 집어넣으면 k예요. 그죠?
0을 지금 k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금 봐봐. 2의 x분의 x는 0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얘는 이 형태가 0으로 간다라는 형태가 되니까 k로 수렴한다라는 뜻이 되겠지. k는 아까 자연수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1에서 극대값을 가지는 그런 함수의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이까지 k를 지나서 그림을 조금 너무 높게 그렸다. 자, k를 지나서 이만큼 올라갔다가 어떤 k에서 다시 k에서 이런 식으로 수렴하는, 여기가 k예요. k에서 수렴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란 말이야. 그지? 그리고 이 극대값을 가지는 x값은 1이라는 거죠. X에 1을 대입하면 여기는 정확하게 함수값이 k 플러스 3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gx 함수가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움직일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분석해야 되는 게 이 i입니다. 자, g에 f에 gx, 우리 합성함수도 잘하니까, 합성함수 잘하니까, 그지? 자, 우리 gx 함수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건데 fx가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절대값을 씌웠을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그러면 우리가 전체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fx 함수가 이렇게 음수 쪽으로 간다 그러면 꺾여 올라가는 거 부분이 있겠죠. 그지? 이 꺾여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미분이 가능하겠어? 그게 프라임이 제로가 되지 않는 이상은 미분이 가능하지 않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함수 f가 꺾이더라도 걔가 0이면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없도록 만들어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봅시다. fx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한번 여러 가지 한번 그려볼게요. 4차 함수. 자, x축에서 자, 1이 근이고요. 그지? 알파 베타가 1에서 접선을 가지고요. 접하고요. 접하고요. 알파 베타가 만약에 뭐 이렇게 허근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죠? 이 알파 베타 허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알파 베타가 이렇게 중근을 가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그지? 이런 경우도 될 수 있고, 여기 알파랑 베타랑 같은 경우죠. 그죠? 이런 경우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x가 1에서 이렇게 접하면서 알파 베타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수도 있어요. 알파 베타가 어디? 10보다 작으면서. 맞죠? 그지? 이런 식으로 형성될 수도 있어요. 알파 베타가 10보다 작은 이런 자연수인 실근을 가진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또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될 수 있냐면 1에서 3중근을 가지는 거야. 자, 1에서 3중근을 가져서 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가 되면서 그대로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되는 요렇게 10 이하의 베타를 가지면서 요런 형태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거 말고는 다른 형태가 없죠. 근데 선생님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그려놓은 이유는 뭐냐 하면, 자, 우리 목표는 절대값을 씌운 애가 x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고 싶은데, 그지? 근데 꺾여져 올라가는 부분이 전혀 나타나지가 않는 이런 그래프의 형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해요. 맞죠? gx 자체가 이런 식으로 smooth하고 미분 가능한 아이고, 걔들을 갖다가 다시 f의 연속을, f도 연속이면서 smooth한 아이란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절대값 씌우든 말든 당연히 무조건 미분이 가능하겠죠. 왜? 이게 또 양수라서 꺾이는 지점도 전혀 없어요. 자, 함수값이 이런 식으로 막 형성이 돼도 여기다 막 집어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 미분이 가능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는 자연수 k가 제한적으로 4개밖에 없다는 것은 상관이 없는 거야. 이거는 k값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k값 모두 가능. 그지? all 가능. 그러니까 이쪽 편에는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자연수 k 개수가 4개로 제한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이 그래프 형태는 될 수가 없구나. 그지? 그러면 이거나 이거나 여기에서 지금 자연수 k 개수가 4개가 되는 그런 아이들이 나온다는 거야. 자, 이제 정확하게 봅시다. F 함수가 지금 이게 얘잖아. 그지? G 함수는 얘잖아. 그럼 G 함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올라가? K 플러스 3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K로 내려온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얘가 자, F 함수 입장에서는 GX의 함수 값이 F의 정의역이에요. 맞아요? 그지? F 함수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GX 함수 값이 캐봤자 어디까지밖에 못 올라가? K 플러스 3까지밖에 못 올라갔다가 다시 K로 떨어진단 말이야. 그지? 그런데 F 함수 입장에서는 그러면 얘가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K 플러스 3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K 플러스 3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거야. 맞지? 그지? 점점 점점 F 함수 입장에서는 정의역이 GX 함수값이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근데 얘가 만약에 K 플러스 3의 위치가 알파보다 더 커가지고 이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고 생각해봐. 이만큼 갔다가. 그러면 음수가 됐죠? 함수값이. 맞지? 음수가 됐으니까 얘가 절대값이면 꺾여 올라가겠지. 그러면 알파에서 절대 미분이 가능할 수가 없잖아요. 꺾이게 되면. 그지? 꺾이게 되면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되는 거야. 아, 이걸 넘어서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자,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쭉 올라왔다가 K 플러스 3을 찍고 다시 내려오는데 K 플러스 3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돌아간다면 아주 스무스한 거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은 가능한 형태가 될 것이고 그 k의 제한값이 자연수의 k의 값이 4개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겠다. 아, 그럼 k 플러스 3의 위치가 요 정도에 있으면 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쭉 올라왔다가 k 플러스 3 찍고 k가 어딘지 또 몰라요. k까지 떨어졌을 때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k 플러스 3이 알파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좋겠다. 그러면 왜 알파를 넘어서게 되면 꺾이는 부분이 생겨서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나타나 버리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k 플러스 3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러면 전혀 문제없이 스무스한 아이들만 남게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여기서 자연수 k가 4개만 되려 그랬으니까 1, 2, 3, 4까지 될 수 있겠지. 자연수 k니까 1, 2, 3, 4. 그지? k가 1, 2, 3, 4가 되면 4 더하기 3이 얼마예요? 7이지. 그러면 7보다 큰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7보다 큰 알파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알파가 8보다는 또 작아야 돼요. 왜? 알파가 8이 되잖아요? 알파가 만약에 8이 되잖아요? 그러면 K는 K 플러스 3은 8까지 가능하면 K는 5까지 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면 K는 1, 2, 3, 4, 5, 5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K를 4개로 제한시켜 주려 그러면 K를 4개로 제한시켜 주려 그러면 알파의 범위가 7부터 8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그러면 알파는 될 수 있는 게 7이구나. 맞지? 7밖에 안 되잖아요? 왜? 모든 실근은 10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기 때문에 알파는 7밖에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내가 선생님이 알파, 베타의 순서쌍을 만들어 볼게. 그러면 잡아. 알파는 7이 된다 그랬으니까 7. 그러면 베타는 8 하지 뭐. 아니면 알파가 7이라면 뭐 9 하지 뭐 베타는. 문제 없잖아요. 그죠? 이 조건 만족하는데. 그러면 얘가 7이라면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10까지는 가능하겠지. 맞지? 그래서 알파, 베타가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제한적이라는 거야. 자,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 형태는 k 플러스 3까지 쭉 올라갔다가 정의역이 얘니까 f의 정의역이 gx 함수값이니까 k 플러스 3까지 갔던 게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이 안에서만 움직인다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런데 지금 이런 그래프 형태에서는 이렇게 쭉 가도 1을 넘어서 음수가 되는 게 가더라도 여기 프라임 값이 제로가 돼서 얘가 꺾여서 올라가도 그래프 형태가 이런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맞죠? 이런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미분이 가능하잖아요. 그지? 그럼 k 플러스 3이 이까지 쭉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야. 맞지? 어디? 베타를 넘어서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 베타를 넘어서는 순간 여기가 꺾이게 되니까 베타에서 지금 봐봐. 미분이 불가능하잖아. 뾰족해가지고. 그지? 좌우 미분계수가 다르죠? 그래서 k 플러스 3의 위치가 얘까지밖에 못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k 플러스 3이 베타보단 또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그럼 K가 또 4개밖에 안 된다 그랬으니까 1, 2, 3, 4, 4개가 되니까 얘가 4까지 가능한다면 베타는 또 7보다는 크거나 같구나. <clears throat> 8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거지. 그지? 베타가 8이 되면 또 어떻게 된다고요? K가 5개가 가능해지잖아. 맞지? 그러니까 베타는 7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가능한 것도 하나, 베타는 7. 그럼 알파는요? 이게 3중근 됐잖아요. 1이. 그지? 알파가 1인 거지. 그지? 알파가 1인 거지. 그지? 이게 3중근. 이렇게 접하는 형태의 그래프 형태가 나타났으니까 이 식은 x 빼기 1의 세제곱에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가능한 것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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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베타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선생님이 F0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F0의 값을 본다면 x에 0을 대입하는 거야. 맞지? 그지? 0을 대입하면 여기 뭐가 돼요? 1이 되죠. 뭐가 돼요? 마이너스 알파가 돼요. 뭐가 돼요? 베타가 되죠. 마이너스 베타. 그러면 얘는 뭐예요? F0는 알파 베타의 곱이야. 뭐? 알파 베타의 곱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맞지? 그럼 얘는 70이 제일 크죠? 7이 제일 작죠? 답은 77이 되겠죠. <laughs> 자, 끊으세요. <clears throat>